내 기억의 구석 한켠에 자리 잡은 갈색 피아노. 어릴 적 집안의 구석 한켠에 자리 잡은 갈색 피아노. 그때 기억해, 내 키보다 훨씬 더 컸던 갈색 피아노. 그게 나를 이끌 때 널 우러러보며 동경했었네. 작은 손가락으로 널 어루만질 때 I feel so nice, man. I feel so nice. 그저 손 가던 대로 거닐던 건반. 그때 너의 의미를 몰랐었네. 바라보기만 해도 좋았던 그때. 그때 기억해, 초등학교 무렵 내 키가 너의 키보다 더 커졌던 그때. 그토록 동경했던 널 등한시하며 빼고 갔던 건반 그 위 먼지가 쌓여가며 방치됐던 네 모습 그때도 몰랐었지. 너의 의미 내가 어디든 넌 항상 그 자리 지켰으니. 그런데 그게 마지막 이럴 줄 몰랐네. 이대로 가지마. You say 내가 떠나도 걱정은 하지마. 넌 스스로 잘 해낼 테니까. 널 처음 만났던 그때가 생각나. 어느새 훌쩍 커버렸네 네가.
피아노 같아요? 아, 피아노 안 같아.
뭐하냐 이거?
형 걸 위해서 제가 만들어준 거예요.
이거 왜 해?
예?
이거 왜 하냐고 그러니까.
아,
뭐 하는 건데 이거? 뭐, 뭐 해야 돼?
내가 이거 건반 만들었어.
하지, 아, 야, 하지 마.
그랜드 피아노.
나 팔십, 나 팔십팔 건반 아니면 취급 안 하는데.
됐어.
팔십팔 건반 아니면 취급 안 해요.
형, 좀 치죠, 그냥. 아,
F major seven이에요 저는. 아, F 마이너스, F 마이너스, C 마이너스.
그걸로 I need you 한번 쳐주소. 소리가 안 나니까 이게 진짜로 치고 있는 건지 아니 거짓말로 치고 있는지 모르겠네.
아 이거 좁아가지고 이, 아 뭐.
뭐 왜 세게 잡아요? 난 누르라고 했지. 진짜로 피아노 칠 줄 알았어요. 제가 여기 위에 거의 삼 년 다녀가면서 살면서 윤경 피아노 치는 거 처음 봤어요. 내가 보여달라 했는데. 좀 치대.
있었던 널 다시 마주했던 때 열네 살 무렵 어색도 잠시 다시 널 어루만졌지. 긴 시간 떠나 있어도 절대 거부감 없이 날 받아줬던 너. Without you I'm nothing. 새벽을 지나서 둘이서 함께 맞는 아침. 영원히 너는 나의 손을 놓지 마. 나도 다시 널 놓지 않을 테니까. 그때 기억해 나의 십 대의 마지막을 함께 불태웠던 너. 그래 한치 앞도 빼지 않던 그때 울고 웃고 너와 함께였어. 그 순간조차 이제는 추억으로 박살난 어깨 부여잡고 말했지. 나 더 이상은 진짜 못하겠다고. 포기하고 싶던 그때마다 곁에서 넌 말했지. 이 새끼야 너는 진짜 할 수 있다고. 그래 그래 그때 기억해. 지치고 방황했었던 절망의 깊은 수렁에 빠졌던 그때 내가 널 밀어냈고 널 만난 걸 원망했던 넌 꿋꿋이 내 곁을 지켰지. 말 안 해도 그러니 절대 너는 내 손을 놓지 마. 두 번 다시 내가 널 놓지 않을 테니까. 나의 탄생 그리고 내 삶의 끝 그 모든 걸 지켜본 너일 테니까.
막 달려오네요, 그냥.
내 기억의 구석 한켠에 자리 잡은 갈색 피아노.
빠리 빠리 바뀌었다. 아, 저희가 이게 비하인드 컷에서 볼 수 있었던 모습을 여기서 또 다 보네요.
아, 간다! 파리! 아니,
아, 슈가 씨 표정, 아, 어마어마하네.
어머, 잘한다. 둘, 셋, 넷.
파리라.
아, 표정이, 입에 지금 뭐 들어갈 것 같아요.
표정이. 아, 좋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하고 싶은 게 없다는 게 없다는 게 진짜 뭐 같은데 흔한 꿈조차 없다는 게 한심한 거 알아. 다 아는데 하란 대로만 하면 된다면 대학 가면 다 괜찮아. 그런 말들은 믿은 내가 병신이지. 나 죽지 못해 살아. 술이나 좀 줘봐. 술이나 좀 줘봐. 오늘은 취하고 싶으니 제발 말리지 마. 뭐든 좋아. 뭐든 좋아.
백수 새끼가 술 마시는 건 사치지만 취하지도 않은 버틸 수가 없어. 모두가 달리는데 왜 나만 여기 있어? 모두가 달리는데 왜 나만 여기 있어? 모두가 달리는데 왜 나만 여기 있어?
So far away. 나에게도 꿈이 있다면, 날아가는 꿈이 있다면 Don't fly away. 나에게도 꿈이 있다면, 날아가는 꿈이 있다면 oh, oh, oh.
Dream. 그대의 창조와 삶의 끝을 함께하길. Dream. 그대의 자리가 어딜지라도 관대하리. Dream. 결국 시련의 끝에 만개하리. 설마 가족조차 젖히지 못했던 내 성공, 나조차도 놀랐으니 말해 murder. 가족조차 인정한 덕종 난 공공의 적적. 우리 가볍게 덕점 본 형들은 죄다 또 맛을 봐. 한 입으로 두 말하면 대겨볼까. What you know about me? You can control my shit. 갈 거면 뱉은 말들 전부 주워담고 가. 성공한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면 딱히 답을 할 게 없어. 그동안 죽어도 너네보단 덜 자고 더 움직임을 컸어. 아직은 성공의 비법은 몰라도 망하는 비법 잘 알 것 같아. 딱 너처럼 놀고 나불대는 게 비법. 죽어도 그렇게 난 살 것 같아. Give, give it to me. 명예 뭐든 좋으니까 가져와. Give, give it to me. Give, give it to me. 뭐든 좋으니까 가져와. 범으로 태어나 개처럼 살 수는 없지. 뭐든지 따라봐. 술이든 돈이든 그게 명예든 절대 그걸 하지 않아. 네 손에 든 것을 날 탐하지 않아. 그게 뭐든 나는 내가 할 것만 해요. 약육강식의 법칙, 조카 성공이란 단어 속에 정치판. 니들끼리 치고받고 싸워. 그래 새끼 그래 그래 얘 또 병신다워. 네가 또 삽질을 하던 또는 약질을 하던 족도 관심 없으니까 부대 그렇게 살아. 건드리지 마. 내건 손도 대지 마. 어설프게 깝치다간 걸어가니까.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Fame, flashlight, give, give it to me. Give, give it to me. 명예 뭐든 좋으니까 가져와. Fame, flashlight, give, give it to me. Give, give it to me. 뭐든 좋으니까 가져와.
시작은 미약할지언정 끝은 창대하리. 그래 시발 죽지 못해서 살아. 하고 싶은 게 없단 건 말이야. 무엇보다 괴로운데 외로운데 주변에선 하나같이 정신 차려 란 말뿐이네. 화풀이해. 상대는 뭐 나뿐인데 뭘 화풀이해. 매일
내 눈을 마주치는 너를 원해. 다시 나를 원하는 널 원해. Yeah. 제발 떨어지지 마라. 쓰러지려 하지 마라. Never never fall. 멀리 멀리 가지마. Baby you got 놓지 못하겠는 걸. Baby you got 포기 못하겠는 걸. Yeah. 떨어지는 낙엽들처럼 이 사랑이 낙엽들처럼 Never never fall. 시들어가고 있어. Yeah. 모든 낙엽은 떨어지듯이 yeah. 영원할 듯하던 모든 건 멀어지듯이 yeah. 너는 나의 다섯 번째 계절. 널 보려 해도 볼 수 없잖아. 환하지 내겐 푸른색이야.
아침에 눈 뜨는 게 숨 쉬는 게 친구와 가족조차 멀어져만 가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조급하네. 나 혼자인 기분 나 혼자인 지금 모든 게 사라졌음에 신기루 처럼 사라졌음에 사라졌음에 이젠 빌어먹을 나조차도 사라졌음에 이렇게.
너무 곱게 잔다. <laughs> 그때도 이렇게 빠졌었지. 말랑말랑하네. 살아있네. 친구. 어? 응? 일어났다. <laughs> 욕, 욕하.
Like Daisy.
Oh my God! Oh my God! Keep like Daisy! Keep like Daisy! Oh my God! 이거 방송 쓰면 안 됩니다. 이거.
He's like Jay-Z, finish. Oh man, he's like Jay-Z.
와, 미쳤, 미쳤다 진짜.
그래, 미안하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이지 팬 여러분들, 전 세계 힙합을 좋아하시는 모든 여러분들.
이제 편집.
그대의 창조와 삶의 끝에 함께하길. Dream. 그대의 자리가 어딜지라도 반대하리. Dream. 결국 실현의 끝에 만개하리. Dream. 시작은 미약할지언정 끝은 창대하리. 그대의 창조와 삶의 끝에 함께하리. 그대의 자리가 어딜지라도 관대하리. 결국 실현의 끝에 만개하리. 시작은 미약할지언정 끝은 창대하리.